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서로 인사하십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온라인 가족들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 성경의 말씀 호세아서 십일 장과 십이 장의 말씀이요. 호세아서는 사랑의 선지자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사랑을 이야기할 때 부부관계를 들어서 사랑의 선지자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십일 장은 부부관계가 아니라 부모와 자식 관계로 들어서 어, 사랑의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는 것을 설명해 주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입니다. 일 절 봅시다. 일 절과 이 절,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이에요. 시작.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여 아로새긴 우상 앞에 분향하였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불러내실 때를 칭하여 뭐라고 말하냐면 내 아들이라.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불러냈거늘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 어렸을 때라는 말을 쓰는데 어렸을이라고 하는 말은 그 나르라는 말은 그저 유년기나 소년기의 아이로 번역되지만 그 말의 뜻은 아직 경험이 없어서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제대로 걸을 수 없는 그런 모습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 있는 것, 특별히 애굽으로부터 종살이하던 그들을 어, 자유인으로 어, 불러내셨다고 하는 그 의미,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그들은 절대로 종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었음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사랑으로, 그런 마음으로 그 출애굽의 역사가 일어났는데 그들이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다 잊어버리고 쉽게 잊어버리고 상관하지 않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안타깝게 여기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들을 부르고 있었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어떠신 분인가를 알게 하시는데 그들이 부르면 부를수록 어떻게 점점 멀리 갔다 그랬어요. 멀리 갔을 뿐만 아니라 바알들에게 제사하고 아로새긴 우상 앞에 분향하였다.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예배하려고 하지 아니하고 바알을 찾아가서 바알에게 제사하고 분향하고 있은 모습을 안타깝게 여기는 말씀인 것이죠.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때 삼 절. 삼 절에요. 시작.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고 오히려 예배해야 될 하나님이 아니라 바알에게 제사하고 분향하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나 나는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사랑하는 부모님이 사랑하는 자녀가 이제 막 서가지고서 한 발 한 발 뛰는 걸음마를 배우게 하는 그런 말씀의 분위기가 오늘 말씀 속에 있는 것이죠. 그러다가 넘어지면 어떻게 그를 팔로 안아, 자기 당신의 팔에 안아주시는 그런 말씀. 에브라임에게, 에브라임은 이스라엘을 이야기하고 특별히 에브라임은 남과 북으로 갈라져 있었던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을 에브라임이라고 칭하고 있는 것인데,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어떻게 했다? 나를 고쳐주시고 안아주시는 분이 누군지, 오늘도 그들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인 것을 저들이 알지 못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사 절 시작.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 무슨 말씀인가? 새번역에 보니까 이 말씀을 이렇게 번역했어요. 나는 인정의 끈과 사랑의 끈 띠로 그들을 묶어 업어서 묶어서 업고 다녔고 그들의 목에서 멍에를 벗기고 가슴을 헤쳐 젖을 물렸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그들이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품에 안아주시고 그들을 그저 띠로 묶어서, 마치 우리 띠로, 한국적인 번역인 것 같아요. 띠로 묶어서 업어주시고 안아주시고 그리고 젖을 물려주시고 가슴을 풀어해주고 젖을 물려주시는 그런 모습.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가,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 절, 그들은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백성들이 내게로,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어디로 가려고 하는가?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들이 종살이하던 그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으로 이끌어 주셨는데 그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 그 백성들이 이해하지 않고 그 아비의 마음을 그 백성들이 따라가지 아니하고 오히려 애굽으로 돌아가기를 원하고 있는데 실상 애굽으로 돌아가지도 못하고 앗수르 사람들의 포로가 되어졌다, 그 말씀이에요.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다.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북쪽에서 앗수르의 공격을 받고 있었지만은, 그러나 그 앗수르의 공격을 받고 있지만 늘 애굽 사람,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가고 싶은 데는 애굽이거든요. 그래서 애굽을 의지해서 그 백성들을 이겨보려고 그랬는데 뭐 그럴 수 있나요? 마치 애굽 사람들은 도와주고 싶어도 도와줄 수가 없는 그런 형편이었기 때문에 결국 애굽의 도움을 받아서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하지만 그 도움을 받지도 못하고 앗수르 사람들의 공격을 받고 그들의 포로가 되어지는 그런 역사적 환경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마치 조선 말기 시대에 우리나라는 왜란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일본 사람들이 막 큰 세력으로 이렇게 막 들어오니까는 어떻게 대항을 해야 되는데 우리 힘으로는 힘 대항을 못하니까 청나라 도움을 받아가지고서 그 일본 사람들의 세력을 이겨보려고 하지만 청나라는 이미 도와줄 수 있는 여건이 아니잖아요. 똑같은 모습이 여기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오죽하면 아관파천 러시아 공간에 가서 고종이 몸을 의탁하고 있었을까. 근데 이 묘한 것은 바로 그 어지러운 상황, 일본도 아니고 중국도 아니고 그런 어지러운 상황 속에 고종이 누군가가 조언을 해줬어요. 미국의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한국의 선교는 고종이 원해서 선교사가 들어오기 시작을 한 거예요. 참 묘하죠. 하나님께서는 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세계 역사에 이런 유례가 없습니다. 그래서 개신교, 이 천주교 말리 우리 기독교 개신교회는 순교의 역사가 없는 거예요. 왜? 왕이 선교사들 보고 와서 병원도 좀 세워주고 학교도 좀 세워달라고. 그래서 왕이 직접 자기가 허락을 해서 선교사를 오게 한 것은 미국 사람이 좋아서가 아니라 일본 사람도 또 힘을 따라가기 어렵고 중국 사람은 도와줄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저 다른 나라 사람을 통해서 이 나라의 도움을 받아야 되겠다. 그때 아펜젤러 언더우드가 들어왔지만 함께 들어왔던 그 윤허를 받은 사람이 맥클레이라고 하는 감리교 선교사가, 그분이 고종의 윤허를 받게 되어주고 그 옆에 헐버트라고 하는 그 외교관이 있었었는데 그, 그 헐버트라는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잘 아는 이준 열사의 저 네덜란드 평화협상은 바로 그 사람이 옆에서 조언을 해가지고 거기 가서 우리 독립을 호소해보자. 그래서 그 역사가 다 만들어졌다. 일반 역사에는 이게 기독교 목사들을 통한 선교사들을 통한 역사니까 일부러 지원하려고 하지만 그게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이준 열사가 세 사람이 갔지만 그 사람이 상동교회 청년회 회장이었어요. 그래서 목사님께 기도받고 간 거예요.
오늘 여기 성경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브라임 백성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는 그 여러 가지 상황들이 제게는 조선 말기의 그 여러 가지 역사적 환경이 이 말씀 속에 그려 보여지고 있습니다. 칠 절의 말씀이에요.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세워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아니 물러서 설 곳조차 없는 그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돌아오려고 하는 사람이 여기 성경에 보니까 하나도 없다 그랬어요. 하나도 없다는 그 말씀 속에는 마치 의인이 없대 하나도 없다고 하는 그런 말씀처럼 들려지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향한 멈추지 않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표현하는데 팔 절의 말씀이에요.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켜 나의 긍휼이 완, 온전히 불붙는 듯 하도다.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아비의 마음으로 찾아가서 그들을 끌어안아주고 걸음말 시켜주시고 그들을 띠를 띄워서 도망가지 못하게 하시고 그렇게 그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여 주셨건만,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것처럼 사랑해 주셨건만 그들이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고 자행자재 자기 마음대로 갈 길로 자기 소견대로 살아가는 모습. 그런데 어떻다고요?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에브라임아 내가 어찌 너를 놓겠으며 이스라엘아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스보임같이. 여기 아드마와 스보임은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할 때 같이 있던 그 도시들을 말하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 성 의인이 없어 열 사람이 없어서 멸망을 당하고 있었을 때 어찌 알 수 없었던 그 소돔성 고모라성 같은, 그렇게 내가 내어버려 둘 수 없다. 너희들은 적어도 그렇게 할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부름에, 아비의 부름에 한 명도 돌아오지 못했다는 말씀은 마치 의인 열 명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하는 그 모습을 지금 연상해서 우리에게 기억하게 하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구 절 말씀에요. 시작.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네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실로암으로 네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하나님이라고, 내가 사람 같지 않다고 <laughs> 그렇게 말씀하셔요. 이 사람은 그렇게 살지 못하는 거죠. 사람은 그렇게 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사람이 그렇게 살지 못하는 거 다 알고 계셔요. 우리가 의롭게 살지 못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가 나기도 전에 알고 계셔서 나기도 전에 우리의 죄를 구속해 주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기 성경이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닐진데 사람의 예대로 생각하지 말아라 말이지. 인간적으로는 진노할 수밖에 없지만, 인간적으로는 내버려둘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들이 여러 가지 일들이 하나님의 마음에 못을 박고 속상하게 하고 하나님 마음에 짐을 주고 하나님 마음에 어렵 안타까움을 주고 있지만, 그러나 그것보다 더 큰 하나님의 불붙는 마음, 사랑의 불붙는 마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이렇게 말하잖아요. 내 마음속에, 내 속에서 돌이켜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불이 한번 붙으면 꺼지지, 꺼, 끌 수가 없잖아요. 그 꺼지지 않는 하나님의 불이, 사랑의 불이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다. 오늘 성경을 읽어가면서 부모가 자식을 돌보는, 실수하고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내치지 아니하시고 그를 끌어안는 것이 부모의 마음인데, 그 부모의 마음을 지금 표현해주고 있어요. 호세아, 버려진 아내를 사랑하여, 버려진 여인을, 음란한 여인을 사랑하여 아내로 삼았는데 그가 지나간 과거의 행실을 버리지 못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을 뛰쳐나갔던 그 여인, 그걸 찾아가서 또 값을 지불하고 다시 끌어오는 그 남편의 마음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었던 십 장 이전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는데, 오늘 여기 성경의 십일 장의 말씀은 자기를 버리고 멀리 떠난 자식을 끝까지 찾아가서 불붙는 마음으로 그를 끌어안는 그 아비의 마음, 나간 아내를 끌고 오는 남편의 마음이 클까요? 자식을 끌어안는 아비의 마음이 더 클까요? 어떤 게 더 커요? 어떤 게 더 하나님의 사랑에 근사한 것 같아요? 예? 자식을 끌어안는 아비의 마음이 더 큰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자식보다 끝까지 살 사람은 남편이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그 두 가지 예를 들어 말하지만 남편의 마음이, 그 남편의 사랑이 크다, 아버지의 사랑이, 그걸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 더 큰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지. 남편이 사랑이 큰 사람으로 생각한 사람은 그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을 생각하면 되고, 아비의 사랑이 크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아비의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말이지. 저울질 하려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하다는 것을 어떻게 하든지 표현해 보려고 하는, 그래서 사랑받는 남편의 이야기도 하고 사랑하는 아비의 이야기도 하면서 그 어떤 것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아멘입니까? 오늘 성경은 그 사랑을 이야기하려는 거예요. 남편의 사랑이 크다, 아비의 사랑이 크다, 어느 사랑이 큰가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말입니다. 오늘 그 사랑이 여러분 모두를 다 깨우시고 불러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오늘도 믿음으로 속상한 일 좀 있어도, 무거운 짐 지고 가고 있어도, 아픈 일이 있어도, 골치 아픈 일이 있어도, 나약함이 있지만 그냥 그 사랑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고, 여기 십 장 십일 절과 십일 절은 그 하나님이 다시 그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시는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 마지막 회복에 이게 그들을 집에 돌아와 살게 하리라. 집에 돌아와 살게 하리라. 가나안 땅으로 다시 돌아와 살게 하리라. 지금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가, 아니 앞으로 그들이 앗수르에게 포로로 잡혀가고 바빌론에게 포로로 잡혀간다 할지라도 언젠가는 하나님이 다시 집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비둘기처럼 새처럼 돌아와서, 그 말씀이 그 다음 있는 말씀이 옳습니다. 오늘도 회복시켜 주시려고 하는 하나님, 그분이 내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그 어떤 사랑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그 사랑의 하나님이 오늘 내 아버지 하나님인 것을 기억하고 주님과 더불어 승리의 복된 하루 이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예수의 에, 기도입니다. 오늘 특별히 기도한 제목이 있네요. 우리 이기로 청년, 이기로 청년, 우리 이춘아 장로님 조카죠. 이기로 청년이 오늘 국제성모병원에서 열두 시 정오에 무릎, 이 손목에 물혹 제거 수술을 받는데요. 이제 군대도 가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수술이 잘 되어야 되는 그런 어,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와서 기도해달라고 하는 그런 부탁이 왔으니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함께 예수의 기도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인천연희교회 새벽 기도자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오늘도 새벽 기도자들을 주님 앞에, 새벽 통독자 낭독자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오늘 속회의 날 모든 속장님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이 아침을 병상에서 맞이하는 식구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이기로 형제 사랑하는 청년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물을 드리는 성도들, 천번의 제사를 만들고 작정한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 예물을 드리는 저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특별한 기도 제목 갖고 살아가는 이들이 있나요? 무거운 짐을 지고 이 아침을 시작하는 이들이 있는가요? 상한 마음을 붙들고 이 아침을 맞이하는 식구들이 있는가요? 주님이여 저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자녀를 사랑하는 아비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하신 하나님, 오늘도 그 아버지의 사랑이 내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날 되게 해 주시옵소서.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 미래와 희망을 갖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이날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병상에 나아가는 우리 이기로 청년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저가 하나님 앞에 의탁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기 원하오니 주님이 친히 집도하여 주시어서 실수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찌하든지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애쓰는 사랑하는 아들을 주님께서 눈동자같이 살펴 주시어서 그의 인생의 여정 속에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이끄심을 강력하게 경험하는 아들 되게 하옵소서. 그 가정 되게 인도해 주옵소서. 이 한날을 다 주께 의탁드리오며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역사가 이제와 같이 영원히 함께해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